내 퇴직연금 정말 괜찮을까요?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퇴직연금, 은행이나 회사에서 알아서 잘 굴려주겠지? 나는 DB형이니까 안전하다고 들었어. 혹시 이런 생각으로 마음 놓고 계셨습니까? 오늘 저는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 자금줄인 퇴직연금이 자칫하면 처참하게 반 토막 나고 있는, 어쩌면 이미 그렇게 되어버렸을지도 모르는 끔찍한 현실을 여러분 앞에 낱낱이 펼쳐 보이려고 합니다. 정신 바짝 차리고 들으셔야 합니다. 이건 남의 이야기가 아닐 수 있습니다. 수십 년간 피땀 흘려 모은 우리의 노후 자금, 퇴직연금. 그런데 왜 많은 분들이 막상 퇴직 시점에 수익률을 확인하고는 망연자실하는 걸까요? 물가 상승률은커녕 원금 보전도 간신히 되거나 심지어 마이너스 수익률을 기록하며 피눈물을 흘리는 경우가 우리 주변에 너무나도 흔합니다. 도대체 왜 이토록 중요한 내 노후 자금이 이렇게 허무하게 방치되고 있는 걸까요? 오늘 그 이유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부터 만나보시죠. 한 중소기업에서 30년 넘게 정말 성실하게 한눈 팔지 않고 일해오신 김 부장님 이야기입니다. 김 부장님은 확정급여형, 흔히 말하는 DB형 퇴직연금에 가입되어 있었습니다. 당연히 회사와 금융기관이 전문가들이니 알아서 안전하게 잘 운용해 줄 것이라고 굳게 믿었죠. 퇴직 후에는 그동안 고생한 아내와 작은 시골집이라도 얻어 소박하게 살아가는 꿈을 꾸었습니다. 드디어 퇴직일, 설레는 마음으로 퇴직금 수령액을 확인하는 순간 김 부장님의 얼굴은 그야말로 하얗게 질려버렸습니다. 믿었던 퇴직연금의 수익률은 처참했습니다. 연평균 1%대. 이게 현실이었습니다. 그동안 껑충 뛰어오른 물가를 생각하면 실질적으로는 돈이 불어난 게 아니라 오히려 줄어든 셈이었죠. 퇴직 후 계획했던 소박한 시골집은커녕 사랑하는 손주들에게 용돈 한번 시원하게 주기도 빠듯한 금액이었습니다. 당장의 생활비 걱정부터 앞서는 상황에 김 부장님은 망연자실했습니다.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중간 정산이라도 해서 내가 직접 관리할 걸 내가 너무 안일했구나. 그는 땅을 치며 후회했지만 이미 시간은 되돌릴 수 없었습니다. 김 부장님의 사례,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바로 DB형 퇴직연금이 가진 함정과 그보다 더 무서운 무관심이 빚어낸 비극이었습니다. DB형은 회사가 운용 책임을 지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많은 기업들이 직원들의 노후 자금 수익률 극대화보다는 그저 안전만을 내세우며 연 1%짜리 초저금리 예금성 상품에 퇴직연금을 넣어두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김 부장님 역시 퇴직연금 운용 현황에 대해 단 한 번도 제대로 확인하거나 회사에 문의한 적이 없었습니다. 설마 회사가 알아서 잘해주겠지라는 막연한 믿음과 무관심이 결국 처참한 수익률이라는 부메랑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두 번째 사례는 좀 더 적극적으로 퇴직연금 관리에 나섰던 박 과장님 이야기입니다. 박 과장님은 대기업에 다니고 있었는데 주변에서 DC형, 즉 확정기여형으로 갈아타거나 IRP, 개인형 퇴직연금 계좌를 통해 직접 운용하면 훨씬 높은 수익을 올릴 수 있다는 말을 듣고 귀가 솔깃했습니다. 나름대로 금융 공부도 좀 하고 주식형 펀드나 소위 핫하다는 해외 투자 상품 등 고위험 고수익 상품 위주로 포트폴리오를 공격적으로 구성했습니다. 퇴직까지는 아직 시간이 좀 있다고 생각했으니까요. 초기에는 시장 상황이 좋아서 제법 괜찮은 수익을 내는 듯 보였습니다. 박 과장님은 자신의 선택에 만족했죠. 하지만 금융시장은 언제나 예측 불가능한 변동성을 안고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글로벌 경제 위기가 닥치거나 예상치 못한 악재로 주식시장이 급락하자 상황은 180도 달라졌습니다. 박 과장님이 투자했던 고위험 상품들은 그야말로 속수무책으로 폭락했고 손실을 만회하려고 섣불리 추가 투자를 감행했지만 오히려 손실의 골만 깊어졌습니다. 결국 퇴직 시점에 그의 퇴직연금 계좌는 거의 반 토막이 나 있었습니다. 괜찮을 줄 알았는데 내가 뭘 잘못한 걸까? 한때 자신감 넘쳤던 그의 목소리에는 깊은 절망감만 남아 있었습니다. 박 과장님의 경우는 왜 이런 안타까운 결과를 맞이했을까요? 그는 DC형이나 IRP가 가진 자율성이라는 양날의 검을 제대로 다루지 못했던 겁니다. 금융상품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 없이 그저 유행을 따르거나 단기적인 고수익에만 눈이 멀었던 것이죠. 가장 기본적인 분산 투자의 원칙도 지키지 않았고 시장이 급변할 때를 대비한 위험관리 전략 같은 것은 애초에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전문가가 아닌 어설픈 아마추어의 투자는 처참한 실패로 귀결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나름대로 공부했다는 것이 오히려 독이 된 셈입니다. 자, 이 두 가지 사례를 통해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가장 큰 문제점은 바로 퇴직연금에 대한 무관심과 방치입니다. DB형이라고 안심하고 내버려 두거나 DC형이라고 잘 알지도 못하면서 주먹구구식으로 운용하는 것 모두 위험천만합니다. 기억하십시오. 내 소중한 노후 자산이 지금 이 순간 어떻게 운용되고 있는지 주기적으로 확인하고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그 누구도 내 돈을 나만큼 아껴주지 않는다는 냉엄한 현실을 하루빨리 직시해야 합니다.
또 하나의 불편한 진실은 바로 금융기관의 이해상충 문제입니다. 안타깝게도 일부 금융기관들은 고객의 수익률을 최대한 높여주기보다는 자사의 수수료 수입에 더 유리한 상품을 권유하거나 그저 소극적인 운용으로 일관하며 책임을 회피하려는 경향을 보이기도 합니다. 퇴직연금 가입자 스스로가 똑똑해져서 이러한 구조적인 문제를 인지하고 내 권리를 찾기 위해 적극적으로 대응하지 않으면 그 손해는 고스란히 우리 가입자들의 몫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도대체 왜 우리나라 퇴직연금 수익률은 이렇게 대부분 저조한 걸까요? 이는 결코 한두 가지 원인 때문이 아닙니다. 기업들의 소극적인 운용 관행, 우리 가입자들의 낮은 금융 이해도, 일부 금융기관의 수수료 중심 영업 행태, 그리고 장기적인 안목으로 투자해야 한다는 인식 부족 등이 복합적으로 얽히고설켜 작용한 결과입니다. 에이, 괜찮겠지. 나중에 어떻게든 되겠지. 하는 안일함이 이러한 잘못된 구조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있는 건 아닌지 우리 모두 반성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주저앉아 한탄만 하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당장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대비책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첫째, 내 퇴직연금 바로 알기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가장 먼저 내가 가입한 퇴직연금이 DB형인지 DC형인지 아니면 IRP 계좌를 가지고 있는지 정확히 파악하십시오. 그리고 최소한 분기별로 날아오는 운용 보고서를 그냥 지나치지 말고 꼼꼼히 살펴보십시오. 현재 내 돈이 어떤 상품에 투자되고 있으며 수익률은 어느 정도인지, 불필요한 수수료는 얼마나 나가고 있는지 반드시 점검해야 합니다. 금융감독원에서 운영하는 통합연금 포털을 활용하시면 한눈에 확인하기 편리합니다. 둘째, 만약 DC형이나 IRP 가입자라면 포트폴리오 재점검 및 조정이 시급합니다. 현재 투자된 상품들의 위험도와 수익률을 객관적으로 분석하고 본인의 투자 성향, 남은 가입 기간, 그리고 앞으로의 시장 전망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포트폴리오를 새롭게 짜야 합니다. 너무 한쪽에 쏠려 있다면 위험합니다. 안정적인 예금이나 채권형 펀드부터 시작해서 장기적으로 성장 가능성이 있는 주식형 펀드, 그리고 은퇴 시점에 맞춰 알아서 자산 배분을 조절해주는 TDF target date fund까지 다양한 상품들을 적절히 분산 투자하고 주기적으로 rebalancing, 즉 자산 비중을 재조정하여 위험을 관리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셋째, DB형 가입자라고 해서 절대 손 놓고 구경만 하고 있어서는 안 됩니다. 물론 DC형처럼 직접 상품을 선택할 수는 없지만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회사의 퇴직연금 담당 부서나 노동조합 등을 통해서 현재 우리 회사의 퇴직연금 운용 현황에 대한 명확한 설명을 요구하고 보다 적극적인 운용을 통해 수익률을 개선해 줄 것을 강력하게 요청해야 합니다.
한 사람의 목소리는 작을지 몰라도 많은 직원들의 목소리가 모이면 분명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아무도 알아주지 않습니다. 넷째, 꾸준한 금융 공부와 필요하다면 전문가 활용도 중요합니다. 퇴직연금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금융 지식을 쌓기 위해 꾸준히 공부하는 자세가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합니다. 요즘은 정부나 여러 공공기관에서 양질의 무료 금융 교육 프로그램도 많이 제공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관심을 가지면 유용한 정보를 얼마든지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혼자 하기 어렵다면, 정말 필요하다면 일정 수수료를 지불하더라도 독립적인 재무 상담가의 객관적인 조언을 구하는 것도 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특정 금융상품 판매에만 열을 올리는 금융사 직원은 일단 경계하고 보셔야 합니다. 제가 오늘 좀 강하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퇴직연금 관리에 있어서 아유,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르다 는 격언이 때로는 거짓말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중에 하지 뭐. 은퇴하려면 아직 멀었는데 하는 생각은 정말 위험천만합니다. 시간은 복리의 마법을 통해 자산을 불려주기도 하지만 잘못된 선택을 방치하면 손실을 눈덩이처럼 불리는 무서운 괴물이 되기도 합니다. 특히 은퇴가 코앞에 닥친 분들에게는 잃어버린 시간과 돈을 회복할 기회가 절대적으로 부족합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오늘부터 행동하셔야 한다고 거듭 강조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너무 절망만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경각심을 느끼셨다면 그것만으로도 이미 긍정적인 변화는 시작된 것입니다. 지금부터라도 내 퇴직연금에 애정을 갖고 적극적으로 관리하고 관심을 기울인다면 적어도 최악의 상황은 피하고 소중한 노후 자산을 한 푼이라도 더 지켜낼 수 있습니다. 포기하는 순간 모든 것이 끝나지만 포기하지 않는 한 희망은 언제나 남아 있습니다. 오늘 제가 드린 말씀들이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님을 다시 한번 마음속 깊이 새기시기 바랍니다. 나는 괜찮겠지 라는 안일한 생각, 누군가 알아서 해주겠지 라는 막연한 기대감에서 벗어나 지금 바로 여러분의 퇴직연금 현황을 확인하고 적극적인 관리 계획을 세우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기억하십시오. 그 누구도 아닌 바로 당신의 노후입니다. 그리고 그 노후는 당신 스스로가 지켜야만 합니다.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과 실천이 풍요롭고 안정된 노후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 준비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영상 좋아요로 더 많은 분들이 이 중요한 정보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힘을 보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